네, 안녕하십니까. 아라캐스트 윤성민입니다. 최근에 또 저희가 이제 병원 개원을 지금도 하고 있는데, 병원 개원과 이제 의원 개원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 그 얘기에 대해서 좀 같이 나눌까 해요. 가장 큰 차이를 제가 이제 다섯 가지로 이제 병원 개원할 때 좀 체크해야 될 걸 다섯 가지를 좀 말씀드리는데요. 당연히 첫 번째는 뭘까요? 첫 번째는 바로 고정비 차이예요. 병원은 이제 한 달 운영하는데 들어가는 그 비용이 고정비가 이제 규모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보통 우리가 일반 한 뭐 백 베드 기준이다 그러면은 기본 한 오억 정도는 고정비가 발생을 합니다. 뭐 임대비가 있을 거고요. 또 인건비가 세죠. 보통 뭐 우리가 칠십, 팔십 명 직원을 뽑아서 진행한다 그러면은 인건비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초기에 뭐 마케팅 비용부터 해서 초기에 각종 뭐 구매 뭐 이런 비용들이 발생하게 돼요. 따라서 이 고정비가 세다는 건 뭐예요? 디테일하게 개원 준비를 철저하게 잘 해야지만 그 고정비를 줄일 수 있는 거죠. 결국은 이제 고정비를 이렇게 생각하지 못하고 개원을 했는데 생각보다 한 달 미뤄졌다. 그러면 이제 오억이란 고정비가 그냥 날아간 거예요. 두 달 미뤄졌다 그러면 이제 십억이라는 돈이 순식간에 없어집니다. 따라서 디테일하게 준비하는 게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보통 원장님들이 병원 계획을 세울 때는 저는 여유 있게 적어도 일 년 전부터 병원을 어떻게 개원할 거고 어떤 병원을 만들 건지 전체 또 스케줄부터 해서 해야 될 것들을 좀 디테일하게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정비에 대해서 최대한 줄일 수 있는 거는 마케팅이나 여러 가지 준비들을 다 하고 개원할 순간부터는 그 최대한 빨리 손익분기점을 넘기게 만드는 걸 거 아니에요. 그 부분에 대한 준비를 좀 철저하게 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병원은 정말 중요한 게 관리자입니다. 원장님들이 모든 일을 할 수가 없어요. 따라서 이제 관리자들을 뽑고서 그 관리자들이 다시 이제 직원들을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 관리자들을 어떻게 뽑느냐가 병원 개원의 승부에 매우 중요한 잣대예요. 따라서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관리자만 잘 뽑아도 병원이 어느 정도 돌아가는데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정말로 병원들이 힘든 병원들 가면은 대부분 관리자들이 역량이 부재한 관리자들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역량은 없는데 본인들은 역량이 엄청나게 뛰어난 줄 알고 있는 관리자를 뽑으면 그때부터 문제가 생깁니다. 따라서 원장님들이 관리자를 뽑는데 좀 진심이어야 돼요. 그리고 채용에 대해서 정확하게 프로세스를 알고 정확한 어떤 프로세스를 갖고서 채용을 임해야 되고 관리자를 뽑아야 됩니다. 따라서 관리자를 저희도 지금 관리자 뽑는 거와 관리자를 지금 교육하는 부분에 매우 진심으로 하고 있어요. 그렇지 않고는 병원을 성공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럼 무엇이 중요할까? 세 번째는 병원 개원할 때는 사실 파트너들이 중요합니다. 특히 컨설팅에서도 매우 중요해요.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첫 번째, 고정비가 너무 세요. 그래서 원장님들이 이것저것 결정해야 돼, 의사결정할 게 너무 많은데 사실 이런 것들의 여러 가지 문제점 때문에 delay가 되고 하면은 비용이 그만큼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좋은 컨설턴트 만나서 각 섹터의 전문성을 잘 받으셔야 돼요. 그렇게 받으시기만 해도 원장님들이 비용을 많이 세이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왜 파트너가 중요하냐? 원장님들이 좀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
이제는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에 개원을 하려면은 병원이 경쟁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럼 경쟁력 있는 관리자를 뽑아야 되고 경쟁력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과연 기존에 이제 병원의 관리자들이 그런 경쟁력을 갖고 있고 그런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학습하고 충분히 그런 역량이 있는 직원들, 관리자들이 그럼 많냐라고 봤을 때 제가 생각하기에는 별로 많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더 많은 전문가들을 통해서 관리자들을 트레이닝 시키고 좀 더 새로운 관점의 병원을 만들 수 있게 만들어야 돼요. 그렇지 않고 뭐 예전의 방식으로, 과거의 방식으로 막 얘기하고 있는 관리자들, 그런 관리자들을 뽑으면은 결국 좋은 병원, 혁신적인 병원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과거 형태의 병원만 나올 거고, 그렇다면 기존 병원에 비해서 경쟁력을 가질 수가 없겠죠. 결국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지금 시대에 맞는, 그리고 후발주자로서 좀 더 혁신적인 병원을 만들 수 있는 관리자가 필요한데, 그런 관리자는 시장에 거의 없다. 따라서 정말 뛰어난 컨설팅 회사를 통해서 그런 부분에 완벽한 도움을 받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네 번째, 지금은 대한민국 의료가 대부분 포화시장입니다. 제가, 제가 의료 곡선에서 꼭지점을 찍고 지금 쇠퇴기에 들어갔다고 얘기를 해요. 따라서 예전처럼 그냥 병원을 열면은 잘 되는 시대는 끝났어요. 뭐 십 년 전에 우리가 요양병원을 열거나 열면 잘 됐어요. 따라, 딱히 그런 시장, 그런 시장에서는 경쟁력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오픈하면 돼요. 그런데 과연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에 오픈하는데 이런 경쟁력, 차별화적 경쟁력이 없이 성공할 수 있는 병원이 있을까요? 결국 거의 저는 불가능하다고 봐요. 왜냐면 지금은 벌써 쇠퇴기예요. 결국 경쟁력이 없으면 후발주자가 선발주자를 이겨낼 방법이 없습니다. 따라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브랜드를 정말 생각을 많이 하셔야 돼요. 어, 치료 차별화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뭐 서비스 차별화도 있을 거고, 이런 부분에 과연 어떤 병원을 만들어서 정말 어, 경쟁 병원에 비해서 우리가 뛰어나서 환자를 확보할 수 있을 건가에 대한 많은 고민이 필요합니다. 여기 이제 연결돼서 그럼 환자를 데려올 수 있는 이제 마케팅들이 필요하잖아요. 과거에는 그냥 오픈하면 됐다면 지금은 환자를 확보해야 되는데요. 어쩌면은 병원급들이 의원보다 환자 확보하는 게 더 어려울 때도 많아요. 참 신기한 일입니다. 따라서 더 뾰족하게 자기가 잘하는 어떤 브랜드적 요소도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지역사회를 품을 수 있는 어떤 진료범위 내에서 잘할 수 있는 것도 있어야 됩니다. 따라서 내가 볼 때는 이제는 개원을 할 때 원장님들이 마케팅 준비도 좀 철저하게 하셔야 돼요. 병원의 신한 확보를 위해서 초반에 어떻게 알릴 거며, 그리고 뭐 온라인 섹터가 됐고 오프라인 섹터가 됐고, 또 우리가 씨알엠적인 요소도 있을 거고 지역의 인사도 있을 거고, 이런 걸 통해서 어떻게 환자를 확보할 건지에 대한 전략이 되게 구체적으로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사실 자리 잡는데 손익분기를 넘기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요. 병원을 개원했는데 고정비가 엄청나게 센데 육 개월, 칠 개월 막 쟀는데도 손익을 안 넘긴다 그러면 그 비용을 감당할 수 있는 원장님이 많지 않습니다. 손익이 안 넘기다 보면은 이렇게 소심해지니까 더 일을 못하게 되죠. 그러다 보면은 정말 어려운 방향으로 가는 경우가 생기게 돼 있어요. 따라서 병원을 개원하신다 그러면은 정말 적어도 일 년 전부터 아라를 통해서 어떤 병원을 만들 건지 정말 디테일한 전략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야지만 비용을 줄일 수 있고 경쟁력을 가질 수 있고 손익분기점을 빨리 넘길 수 있습니다. 결국 병원이라는 게 손익분기점을 빨리 넘겨서 그리고 지역사회 브랜드를 지속적으로 만들어 가야지만 이제 그때부터 안정화가 되잖아요. 그 손익분기점을 얼마나 빨리 넘기느냐가 매우 중요한데, 가능하면 저는 이제 원장님들마다 어떤 자금 계획이 다르겠지만 과거에 비해서 손익분기점을 넘기는 게 매우 어려워졌다는 걸 인식하고 손익분기점을 넘기기 위한 디테일한 준비를 철저하게 하고 개원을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개원을 하다 보니까 병원급 저도 정말 살이 떨립니다. 왜냐면 정말 이 고정비라는 게 하루하루 고정비라는 게 정말 살 떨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더 신경 써야 되고 더 디테일한 전략들을 계속 얘기하고 실행해주고 있어요. 그렇지 않고는 정말 아 자리 잡고 성공할 수 있을까라는 어떤 이 질문에 저 스스로도 확신과 확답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아마 개원하시는 이제 병원을 만드시는 분들 대부분 너무 쉽게 생각하고 개원하지 마시고요. 진짜 예전과 오 년 전과 십 년 전과 지금 병원 개원은 완전히 다릅니다. 정말 디테일한 전략을 잘 수립하고요. 내가 갖고 있는 자원과 역량들을 잘 한번 살펴보고 어떻게 이 병원을 성공시킬지에 대한 많은 고민과 전략의 답을 찾은 다음에 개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